응? 오늘은 아이들 주려고 새로 산 펠렛 3개를 한번 기호도 테스트를 <laughs> 위해서, 뭔가 지금 스튜디오 깔아놓은 것처럼 니네 어리둥절하지. 침대에다가 지금 급조를 했는데 그만 줄 테니까 한번 애들 먹여볼게요. 이렇게 맛별로 3등분해서 좀 세 가지 맛을 시켰거든요. 한번 아이들을 데려와서 먹여보도록 할게요. 자, 먹어. 처음 맛보는 펠렛일 텐데 여기 거는. 우디는 왜 안 먹어? 앵두도 다 흘리는구나. 앵두는 잘 먹긴 하는데. 원래 뉴기니아는 중대형조라서 조금 더 큰 펠렛을 주문했어야 되는데 우디가 특히 펠렛을 잘 안 먹어서 앵두도 그렇고 좀 이렇게 중소형용으로 작은 걸로 주문해봤어요. 그 맛도 먹어보고 나중에 이 세 가지를 한번 섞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디는 먹는 거에 관심이 없어 또? 응? 우디가 먹어볼까? 응? 누나는 잘 먹는데. 우디도 먹어봐. 옳지. 견과류 맛 나는 걸 먼저 먹는구나. 이거 담요를 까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잘못 깔았네. 아빠한테 혼나겠다. 괜찮아? 먹어봐 우디. 앵두는 잘 먹네. 왜? 맛이 없어 우디는? 응? 앵두 맛있어. 우디 왜 놀라지? 옳지, 우디도 먹어. 저 nut blend, 저 견과류 맛이 나는 거라는데 확실히 이게 알곡이나 견과류를 애들이 좋아해서 그런지 그거 위주로 먹네요. 저 과일이랑 야채 펠렛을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응? 아, 과일 펠렛도 맛보아? 맛보아? 우디?
여기 거 펠렛을 원래는 이렇게 살 생각은 없었는데 활동하는 밴드에서 공동구매를 해서 조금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저것 먹여보고 뭐 브랜드가 어디 있거든 잘 먹는 거를 먹여야지 애들도 잘 먹을 테니까. 왜 오토바이 소리에 놀랐어? 어? 왜 정지 화면이야 갑자기? 그걸 잘 먹는다 이거지? 앞으로 니네 그거는 조금 줘야겠다. 안 먹는 것만 좀 많이 주고. 응, 당근부리 우디! 우디의 초롱초롱한 눈빛! 펠렛을 씹는 이 잔망스런 입! 앵두! 앵두는 언제까지 이렇게 이쁠 거야? 우디는 언제까지 이렇게 귀여울 거고? 니네가 과일 야채를 잘 안 먹으니까 이거라도 좀 과일 야채로 줘야 되는데. 네? 어디? 너무 이렇게 이거 광고 아니고 다 제 돈 재산입니다. 제 돈 주고 제가 산 거예요. 뭐 이렇게 광고 들어올 만한 그런 채널도 아니니까 아직 그런 오해는 안 하시겠지만 혹시라도 AI에 걸릴까봐 살짝 불안불안하네요. 이거 먹고 오늘이 아마 벚꽃 거의 피크 마지막일 것 같아서 이따 꽃 구경 갈 거야. 응? 이거 야채 이거 먹어봐. 잘 먹네. 이 입 짧은 두 분이 얼마나 드실지 좀 먹다가 또 획 하고 가버릴 텐데.
얘가 그래도 먹던 것 중에 여기 거를 제일 잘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과일 펠렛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왜 갑자기 자세를 낮추는 걸까요, 우리 우디씨? 응? 왜? 아니야, 우디. 아무것도 없어, 괜찮아. 우디 맘마 먹어. 응? 맘마 먹어, 우디. 누나처럼. 누나 얼마나 잘 먹으니까 이뻐. 우디. 엉아가 오전에 공부하러 갔다 오느라 집에만 있었더니 엉아랑 놀고 싶었어? 응? 엉아랑 놀고 싶었어? 응? 이거 봐. 니네가 어차피 이거 깨끗이 비우는 일은 없을 거잖아. 그냥 많이 먹기라도 해. 뭐 앵두한테 초점이 됐다. 앵두 저 아이라인 봐요. 파란색 아이라인. 잘 먹어. 근데 이거 견과류 맛 나는 것만 잘 먹어. 어떡해? 우디는 먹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응? 아니야. 그래. 어디 여기 와서 이 야채 펠렛 앞에 있으면 야채 펠렛을 좀 먹을까? 왜? 왜 손에 또 올라오려고 해? 응? 그래서 먹어. 역시 입 짧은 우디. 누나만 먹고 우디는 엉아를 쳐다보고 있어? 응? 이거 또 초점. 엉아를 쳐다보고 있어? 응? 그렇게 좋아? 초점 왜 이러니? 그렇게 좋아? 악수. 왜 올라왔어요 여기?
앵두도 지금 어딘가 날아가려고 그러네. 아니야, 먹어. <laughs> 역시 입 짧아가지고. 아이고. 기운 그래도 꽤 먹었네요. 얘네들은 어차피 자기들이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정량 먹는다니까. 가루 내서 먹는 거 보니까 완전 실패는 아닌 것 같아요. 혹시 목이 마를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이따 엉아가 놀아줄게.